오늘 매물 여기는 계산동이고요. 저 줌으로 당겼을 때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는 게 이 계양산 등산로 입구입니다. 물론 등산로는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. 이 반대쪽 저 앞에 한 삼백 미터 앞에 이 경인여자대학교가 있고요. 그쪽도 등산로가 있고, 음, 이렇게 등산로가 있는 여기는 계산동. 근데 연식이 꽤 오래된 빌라들이 많이 밀집된 지역입니다. 흔히 빌라촌이라고 하죠. 저 도로에서부터 백 미터가 채 안 내려왔는데 오래된 빌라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소개할 매물은 이천구 년식 매물이고 정면에 있는 우측 정면, 이게 오늘 소개할 매물입니다. 이 매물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이 예, 계산역으로 네이버 길찾기로 구백사십삼 미터 떨어져 있고요. 한 층에 이렇게 두 세대가 거주를 합니다. 해당 매물 중문이 있어요. 입구 들어가자마자 이제 왼쪽에 있는 이게 안방이에요. 그리고 거실이 있고요. 십오 년, 십육 년이네요. 만 십육 년 된 빌라인데 상태는 양호한 편이고요. 예전에 이렇게 인테리어를 원목 느낌의 인테리어를 많이 했죠. 해당 매물은 이 층 매물이에요. 그래서 방범창에 이제 설치되어 있고, 이거는 서비스 면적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꺾여 있기 때문에 이쪽 베란다 쪽 여기서 샤워를 하는 게 좀 맞지 않나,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샤워기가 있어요. 왜냐하면 화장실이 똑같이 저 베란다처럼 꺾여 있거든요. 좀 좁아요. 그리고 이쪽은 앞 건물하고 동간거리가 삼천육백팔십 떨어져 있어요. 방향은 이쪽이, 어, 남서향쯤 될 겁니다. 근데 남향에 좀 더 가까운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. 예, 보이는 방, 이게 작은 방이고요. 작은 방 여기 수전이 있죠. 여기다 세탁기를 두셔야 될 것 같고, 어, 보일러 교체를 안 했어요. 이게 이천구 년식 그대로입니다. 앞에 건물들이 노후화가 많이 진행돼 있죠. 여기 주변보다 이게 그래도 좀 연식이 좀 새로운 겁니다. 단점은 이 화장실이에요. 꺾여 있다는 거. 이렇게 전체 구조, 방셋, 화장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입구 중문이 있어요. 십육 년이 됐어도 이런 무늬목 인테리어, 이게 조명 때문에 막 깜빡깜빡 거리긴 합니다. 이 중간방 크기는 이천삼백구십에 이천오백삼십이고요. 무늬목 인테리어를, 원목 느낌의 인테리어는 크게 뭐 손상한 데가 없습니다.
예, 잘 벗겨지지도 않아요. 예, 안방은 삼천사백사십에 삼천사백십 나오고요. 저 조명하고 이 거실 조명, 방들의 조명이 다 똑같아요. 저게 높낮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영상에 이제 그늘이 막 지더라고요. 예, 거실 크기 예, 삼천백이십에 사천오백사십 나오고요. 저 거실 창문까지 사천오백사십 나오고, 그럼 이쪽은 이제 아트월 길이가 삼천사백오십 나옵니다. 반대로 소파 자리가 좀 더 짧아요. 이천구백 나오고요. 음, 이게 다 조-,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화장실하고 아, 사이즈가 좀 작은 게 단점입니다. 예, 작은 방은 이천삼백이십에 이천사백사십 나오고, 어, 확 꺾여 있죠. 그러면 이게 아까 전에 제가 샤워를 어디서 하지? 이, 이 느낌이 그 베란다처럼 보이는 그쪽 있잖아요. 그 중간방에 있는 거, 거기서 샤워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쪽에 샤워기가 있는 것 같아요. 길이는 이제 제일 긴 쪽이 천오백에 천오백 나옵니다. 아, 천오백에 이 미터 나와요. 주방을 살펴보면 요게 이제 처음에 보다 보니까 이 냉장고 자리가 애매해요. 냉장고가 없어요, 놓을 자리가. 방 하나를 냉장고를 두셔야 할 것 같은데 그것도 단점이긴 합니다. 두 개의 큰 단점이 있긴 해요. 예, 삼 구짜리 가스 쿡탑 새로 설치를 했고요. 예, 전체 구조 방세 화장실 한 개 구조, 예, 계산동 빌라를 소개한 이부장이고요. 예, 실매물 보기를 원하시면 예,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